과연 나도 여기에서 될까라는 생각으로
평생 뭐 살면서 이런 측정 한번 받아볼 수 있을까.
상체 쪽이 좋아야만 이제 제가 이제 평생 휠체어를 밀고 다니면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깨 이쪽 상체 쪽이 저한테는 소중한 일부분이 되기 때문에 예, 좀 많이 키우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어요. 이천십팔 년도 시월 이십일경에 아홉 시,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제가 그 숙소에서 그 자다가 모세혈관이 터져가지고 신경을 눌려서 지금 하반신 마비가 됐거든요.
집에서 간단하게 그냥 그 밴드로만 운동하고, 그다음에 그 자전거, 코끼리 자전거 사서 따로 하루에 한 번씩은 꼭 타고 있어요.
정말 친절하게 잘 대해주셨어요. 혹시라도 어려운 점이 있는지 아니면은 저한테 필요한 게 뭔지 이렇게 정말 친절하게 잘 대해 이야기하셨어요. 과연 나도 여기에서 될까라는 생각으로 이제 약, 약간 걱정도 있, 있는 반면 그렇게 해서 올라오게 되었어요.
되게 좋아, 좋았어요. 이게 좀 평생 뭐 살면서 이런 측정 한번 받아볼 수 있을까라는 또 생각 들고요. 좀 받아보니까 참 오길, 오길 잘했다 생각 들어요.
제 개인적으로는 참 좋았어요. 그리고 또 여기에 신청해서 좀 사실 떨어질까 봐 <laughs> 걱정을 좀 많이 했고, 근데 다행히 선발돼서 예, 기쁜 마음으로 지금 임하고 있어요.
제 스스로 휠체어를 마음대로 좀 다닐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었으면,
육 주 지나고 나서 혼자 트랜스퍼가 좀 가능할 정도의 팔 힘이 어, 좀 길러졌으면 좋겠고요.
처음 경험한 거라 예, 조금 힘은 들었는데 육 주 뒤면 좀 더 낫지 않을까.
여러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좀 많이 생기, 생겼으면, 그리고 또 공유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좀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런 프로젝트로 인해서 저희가 앞으로 더 삶의 방향을 나아갈 수 있게 좀 더 많이 도움을 주는 프로젝트 같아서 좀 다 같이 많은 참여 좀 해주시고 앞으로 더 행복한 발전이 있길 바래요.
지금은 좀 왜소하지만 육 주 뒤에는 만보가 돼서 오겠습니다. 화이팅!